안녕하세요, 기우쌤입니다. 인사할게요? 인사 안 할래요? 오케이 오케이.
네.
그러면은 오늘 구독자분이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어? 이거는 구독자분들이 봐도 재밌어 하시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촬영을 하게 됐거든요. 지금 카메라를 보면은 티가 안 나는데 잠깐 내려와 봐요. 지금 보면 머리가 엄청 기세요.
저기도 안 담긴다.
보면은 화면에 다 채 안 담기는데 이렇게 길거든요. 와, 우와. <laughs> 보통 탈색 하시는 분들도 머리를 이렇게 기르려고 해도 못 버텨서 끊어지거든요.
네.
약간 타고났나 보다. 아,
혜준이 언니도 보통 더 안 자란다고 하는데
그쵸. 어? 부산이신가요?
울산.
울산.
네.
앞으로 계속 이 머리 유지하실 생각이신가요?
제약 걸리기 전까지는 취업을 해야 된다거나
제약? 아, 우와. 인형머리 같아.
말꼬랑지 같지 않나요?
그러니까 저 그 인스타에서 봤어요.
<laughs> 네, 그, 그 사진.
평소에는 그러면 어떻게 다녀요?
주로 닦거나 아니면 비녀로 그냥 한 바퀴 해서 꽂아서 일하는 편이에요.
아, 길 가다 보면 사람들이 쳐다보겠다.
무거워서.
그냥 풀고 가면은.
이제 저는 익숙한데 친구들이 지나가다가 야, 저 사람 너 쳐다본다.
네. 친구들이
음.
다 쳐다볼 것 같아, 진짜로.
음.
예전에도 제 채널에 나오셨을 거거든요.
네.
검은색 머리로 기역색 머리를 기신 분?
네, 기신 분.
근데 그분보다 더 긴 것 같아.
네.
오.
<laughs>
근데 탈색머리야. 너무 신기하다. 머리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?
샴푸 트리트먼트 오 분에서 십 분 방치하고 찬물로 헹궈내고 젖은 모발에 헤어팩하고 말리고 다시 에센스 바르고.
아, 탈색머리가 진짜 안 마르잖아요, 머리 말릴 때.
네.
이 머리 샴푸하는 것도 힘들 것 같고 샴푸 트리트먼트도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고 머리 말리는데 하루 종일일 것 같은데?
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걸려요. 여기만 걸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한 이십 분?
아, 다 안 말리는구나. 이 정도면은 젖은 상태로 깔고 앉았다가 일어나 드드득 뜯어지는 거 아니야?
이게 <laughs> 맞아요. 말린다는 개념이 아니고 살짝 빤다?
혹시 머리 감을 때 시뮬레이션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이렇게 머리 비비고 다음에 한번 돌돌돌돌 짜내고 다시 팩으로 조물조물 했다가 이러고 방치했다가 그러고 나서 머리 다시 빗으면
아, 나는 빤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
이렇게 예쁘게 안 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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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이렇게만 사진 찍어도 재밌겠네.
현실은. <laughs>
무릎 다 깼어. <laughs> 어, 무릎 넘네. 우와.
제가 화장실 갈 때 목에 두르고 가요.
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여쭤볼까 했어요.
<laughs>
그 저번에 검은색 머리로 기신 분은 화장실 갈 때 조심, 어.
네. 어떻게 하세요, 그분은?
꼬리뼈를 넘었었거든요, 머리카락이. 가장 불편했던 게 제가 화장실을 갈 때 머리를 앞으로 <laughs> 내리고서 가야 되거든요.
네. 아.
자꾸 휘쳐가지고.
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
그럴 것 같아요. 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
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어, 이분은 목에 두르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아, 진짜 목에 두르는구나.
어, 맞아요. 네.
화장실 <laughs> 걸어가면서 어, 두르고.
맞아요. 그렇게 한 바퀴 두르고.
겨울에 추우면 이렇게 해도 되겠다.
목도리.
해본 적 있어요?
네, 이러고 다녀요.
아니 진짜로?
네.
겨울에 추우면? 아, 좋은데? 여름엔 좀 덥겠다.
그래서 등이 엄청 열이 많아요. 다 그래서 열받아서.
하지만 포기할 수 없고.
그래서 여름엔 주로 머리를 닦거나 비녀를 하거나.
혹시 닦는 거 보여줄 수 있어요?
어, 네. 기본적인 거 보여드릴까요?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
느낌만 보여줘도 돼요. 금방 하는데요?
짬바가 생겨요.
아.
근데 묶으면 또 웃겨요. 이게 살짝 붓 같아서. <laughs> 며칠 전까지 레게하고 있었거든요.
그러니까 그것도 너무 멋있더라.
푸는 거.
길에서 사람들이 보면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.
그래도 동갑내기들은 그냥 쳐다만 보고 가는데 이제 어, 애기들이나 할머님들이 한 번씩 진짜 머리가 이러면서 땡겨보고. <laughs>
<laughs> 머리카락이 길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어요?
향수 시향하고 있는데 어제 엄마랑 같이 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엄마가 제 머리를 탁 치는 거예요.
응. 응.
왜 그러냐, 향 맡고 있는데 이러니까 이제 애기가 제 머리카락을 너무 신기해서 초등학생 된 애가 하나 뽑으려고 뒤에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.
응. 아. 몰래 다가가.
<laughs> 진짜로 진짜로 있는 일이. 이렇게
멜빵한 거 같은데? 와, 샴푸 자주 해요?
네, 나갈 때마다 하는 것 같아요.
아 진짜? 저였으면 한 일주일에 한 번 할 것 같은데?
사실 잘 안 나가잖아요.
아.
네.
탈색머리가 사실 샴푸 안 해도 티가 좀 덜 나니까.
네, 집 앞에 나갈 땐 늦었어.
음, 그럼 요거는 이제 평소에 내가 자주 하는 스타일이고, 아 오늘은 좀 내가 예뻐 보이고 싶다.
그런 날이 없었던 지 꽤 됐는데.
<laughs> 도움이 필요한 말씀하세요.
어?
이거 풀어드릴까요?
네.
오, 재밌어.
<laughs>
와, 지금까지 미용하면서 본 탈색머리 중에 제일 길어요.
어, 진짜요?
네.
아싸.
아니 검은색 머리 통틀어서도 제일 길어.
아싸.
오.
<laughs> 요거 따라주시겠어요?
당신의 인스타를 들어가고 있어.
<laughs>
그러니까 굳이 얼굴이 안 나오더라도.
얼굴 안 나오는 걸 좋아합니다.
아, 와, 이건 진짜 힙하다.
<laughs>
이건 진짜 다 쳐다봤겠다, 길 갈 때. 진짜.
이거는
여기도 한번 완성을 해볼까요, 그래도?
어, 그럴까요?
이 머리는 진짜 샴푸하면, 그 미용실에 샴푸하면은 물이 막혀서 물이 차오를 거야.
그, 네. 막혀요. 네. 그 선생님들이
그럼 샴푸하다 말고 머리 들어서 물 한번 빼주고.
어, 며칠 전에도 똑같은 상황이 세 분이서 붙어서 말려주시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죄송하달까? 된 것 같습니다. 수영장 갈 때나. 네.
아하, 어, 이거 귀여운데?
똥머리가 안 돼요. 소라빵 같이.
머리가 너무 많아서.
진짜 똥 싸 보실래요?
어, 해볼까요?
안 될걸요? <laughs>
몇 살 때부터 이렇게 길었어요? 검은 머리였을 때도 머리 길던데?
어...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단발에서 기르기 시작한 거.
그럼 머리를 미용실에서 길이를 잘라야지 하고 자른 지는 지금 거의 한 십 년 전?
아니요, 계속 계속 잘라줘요.
아, 계속 계속 잘라고?
계속 한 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씩.
아, 진짜?
네.
안 잘랐으면 얼마나 길었을까?
그러면 종아리까지 왔지 않을까?
우와.
왜냐면 탈색할 때도 한 삼십 센티미터 자르고 했어가지고.
와, 이거
<laughs> 그러다가 엉킨머리 풀기 할 거 아니시죠? <laughs>
잡아만 볼게요. 와, 이거 머리 위로 빗질 뒤에 깔끔하게 만드는 것만 해도 일이겠다.
안 되던데요? 네.
<laughs> 나 운동하는 거 아니죠? 이렇게 했다고 치고
오, 된다.
이러면, 이러면 좀 비슷한 느낌 나지 않을까요?
와. 와, 저 처음 봐요.
아, 진짜로?
헉, 처음 봐요, 제 똥머리.
어허. 빗질 해줄게요. 잠깐만. 제가 그럼 비녀 쓰는 걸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?
아, 저는 왼손잡이라서 이쪽으로 기준으로 잡는데 오른쪽 위쪽 사십오 도 각도 위로 해서 머리를 묶고 밑에 비녀를 쳐요.
비녀 갖다 줄게요. 네. 네. 음흠. 음흠.
붙이고 한 바퀴를 꼬아서 탈탈탈탈 털어주면 머리가 자연스럽게 좀 풀려서 덜 아프고, 어 근데 머리가 지금 너무 튀어나와.
음흠.
꽂, 꽂아서 이러고 다니는 편인데 묶는 것보다 이게 덜 아파서
오, 아, 뒤에서 봐도 예쁜데 이거?
완전 간편하고 추천하는.
와, 와, 이래도 이래도 엉덩이야. 색을 입힐 생각은 없고 금발로 알았어?
이 색깔이 좋아서 안 질리더라고요. 음.
음, 색 입히는 거보다 그냥 이 뭔가 그냥 깔끔한 느낌이 더 이렇게 긴 머리에서는 더 느낌이 있을 것 같아.
음. 어.
제가 트리트먼트를 선물로 드릴게요.
에?
한 두 개는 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. 탈색모 전용 트리트먼트예요.
우와.
탈색머리는 일단 부드러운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
네, 진짜.
좀 차분하고 그런 거에 좀 집중한 제품이에요. 지금 제가 뒤에서 보고 있는데 뒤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.
네. <laughs>
끝이 없어. 와, 여기서 보통 손님들은 이렇게 얘기하면 한 뭐 이쯤에서 끝나거든요. 여기서부터 짜라라. 와, 미용사 시점. 오늘 컨텐츠는 <laughs> 머리 자랑대회.
야!
<laughs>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어, 대리만족하시고 <laughs> 따라하지는 마세요.
왜 너무 힘들어요?
네, 관리하기 너무 힘들어요.
돈도 많이 들고 관리하기도 힘들 거예요 아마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!